예, 그리고 오늘 뭐 특별히
네, 후보님이 그 어제 어제 그 우리 지역 신문 대표 한 분을 어, 후보자 비방죄로 경찰에 고소를 하셨는데 어, 캠프 내에서 최초로 고발 의견을 내신 분이 후보자 본인이십니까? 아니면 다른 분입니까?
예, 저는 그 제가 고소를 했습니다. 제가 고소를 했는데요. 그러고 싶지 전혀 않았어요. 그런데 예, 제가 이게 단골 메뉴입니다. 이, 이 군수 출마했을 때도 그렇고, 근데 이것을 예, 기사만 그냥 올렸으면은 예, 이해를 합니다. 예, 그런데 그것을 페이스북에 예, 올리셔가지고 그것이 뭐 다 아시지 않습니까? 페이스북에. 예, 그걸 또 퍼날랐어요. 제 특히 양평 같은 데서는 예, 그 일에 대해서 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어, 양평 같은 데서는 그렇게 동요가 없었어요. 근데 여주 같은 경우에는 어, 마침 김선교가 큰일 났구나. 하물며 구속까지도 된다고 소문이 났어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선거는 이제 왜 하필 또 이천십삼 년도에 일어난 일, 또 예, 중앙예술원이 다 아시다시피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해서 자연보전권역에 우리 양평이라는 곳이 대학이 없기 때문에 중앙예, 중앙대가 그 연극 분야에서 또 예술 분야에서 뛰어난 대학이기 때문에 또 그 지역에 우리 지역의 출신이 총장님이시다 보니까 그걸 또 예, 유치를 해서 또 우리 도비를 지원해주고 군비를 매칭해서, 근데 그게 결과가 박범원 총장이 예, 무죄가 나왔어요. 근데 그걸 왜 공천 받자마자 왜 그거를 선거 때가 돼서 왜 올렸느냐. 또 양평공사도 이천십삼 년도에 감사원 감사도 받고 또 검찰 조사도 와서 받아서 다 일이 예, 끝난 일입니다. 근데 그 부분을 다시 왜 후보가 확정이 된 후에 굳이 그거를 할 필요가 있느냐 그래서 당사자 그 국장님한테 제가 전화를 드렸어요.
네. 그랬더니 뭐, 그, 뭐, 여기에도 당사자 국장님도 대표님도 계시고 그래서 더 이상 뭐, 예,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주 가니까 난리가 났어요. 여기 우리 저 선거대책위원장님도 계시지만. 그래서, 아, 우리 또 변호사 또 자문해 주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런 일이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후보자 비방죄 이백오십일 조에 신문에 나온 내용을 그대로 신문에 내면은 괜찮은데 그것을 페이스북에 올리면은 그게, 예, 어떻든 변호사 이 저, 예, 법리를 검토한 결과, 예, 이것은, 예, 잘못됐다. 이래서 그러면 일단은 그래서 제가 한, 어, 그 고소하기 전에 한 두 번 정도 전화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취재 중이라고 전화를 주신다 그랬더니 안 줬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주에 대해서 빨리 차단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에서 고소를 한 배경이 되겠습니다. 어떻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왜 해필 선거 때는 꼭 그런 일을 왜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 또 다시 한번, 그리고 그 내용을 보면은 뭐 시자파크가 어떻다, 종합운동장 시리즈를 다음번에 뭐 해서 대구 뭐 이렇게 해서 쑥 썼어요. 그 내용에. 그래서 일단은 사실이 아니고 확인이 안 된 것을 그런 부분에 대해서 페이스북에 올린 부분에 대해서 고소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되셨습니까?
예, 그 통상적으로는 이런 기사에 대해서 이제 해당 언론사에다가 정정보도 요청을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그 정정보도 요청이 없이 바로 고소를 하신 것에 대해서 혹시 캠프 내에 반대 의견은 없었는지, 그리고 어 지금 일부에서는 이러한 고소가 이제 선거를 앞두고 기자들을 어, 길들이기라는 평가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또 이 고소를 취하할 의사는 없으신지 여쭙겠습니다.
뭐 질문하는 의도를 제가 잘 알겠습니다. 예, 여러 가지로 본인이 결정하는 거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선거 캠프에 제가 이 변호인의 에게만 예, 제가 의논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 또 지금 여기 우리 아, 사전에 얘기했잖아요. 양평하고 여주하고는, 여주는 양평공사가 어떻게 됐는지, 중앙예술원이 어떻게 알고 있는지 없는지, 그런 사고가 있는지 몰랐었어요. 근데 요번에 많이 알게 됐어요. 예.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거는 제가 즉각적인 판단을 해서 변호사랑 협의를 한 사항이 되겠고요. 그리고 치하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이 기자회견을 보고 과연 이거를 본인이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이제 경찰서에 그 고발한 그런 내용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또 저에 대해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했는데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제가 그것은 판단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황선주.
몇몇 언론에서 관련 기, 기자 그 기사들을 냈는데, 그렇다면 만약에 이 기사를 <clears throat> 에스엔에스 등에 퍼나르는 다른 어, 주민들에 대해서도 고소고발을 진행을 하실 건지 묻고 싶습니다.
아, 왜 기권 한 오 년 지났죠? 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왜 하필 또 좀 질문을 던지고 싶은 부분이 왜 하필 공천 확정된 다음에 이 기사를 터뜨렸어요? 그 얘기를 좀 해보세요.
그 고발한 주민이 고발을 한 사실이 있기 때문에 그 사실을 보도를 한 거지 않습니까?
제가 이건 간접적으로 들은 겁니다. 고발한 사람이 민주당 지지자예요. 예. 그리고 좀 이렇게 자주 이렇게 그런 일들에 관여를 해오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이 없어요. 거기 그 내용에. 예. 그런데 어떻게 제가 참, 제 먼저 이천십사 년도에 우리 안모모, 예, 대표님 아시죠? 예. 선거에 매주 신문이 한 칠, 팔천 부씩 나갔죠. 예. 구속도 있었죠. 어떻든 사전에 그런 것을 저도 살고 기자님들도 살고 그런 의미에서 이것은 미리 사전에 잘못된 부분은 고쳐나가자 해서 한 거지, 제가 기자님들 뭐 개인적으로 개인이 제가 그리고 전화를 안 드린 게 아니에요. 좀 이거 페이스북 같은 데는 좀 내려달라. 예.
뭐 어떻게 보면 통사정을 했다면 사정을 한 거예요. 예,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예, 그러더니 여주에서 막 퍼날러 가더라고요, 이게. 예, 제가 사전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아, 이것을 좀 안 되겠다, 일단. 그래서 그런 거지. 제가 왜 기자님들하고 왼수가 졌습니까? 제가 뭐, 예? 저 기자님들 얼마나 제가, 저는 옛날 말단 공무원 할 때부터 홍보에 관련된 담당 팀장도 했고, 과장도 했고, 또 군수도 십 년을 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왜 모르겠어요. 예. 우리 저 아까 저 장세환 우리 부장님께서 얘기했지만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즉각적인 그런 판단은 제가 이렇게 해서 좀 서로가 잘해보자 하는 뜻에서 제가 한 거지, 그거를 제가 뭐 탄압을 하고 그런 거는 전혀 없다는 것을.